네 번째 단어, 뜬금없습니다. 앞에 얘기한 세 가지는 섬김, 절제, 유산 이런 것들은 뭐예요? 뭔가 그래도 사람다운 냄새가 났지만 충성 딱 나오니까 어때? 우리한테는 왠지 억압당하고 듣기 힘든 얘기인 거죠. 근데 이 충성을 조금 더 풀어서 얘기해 봅시다. 단어로. 이 충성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 애국가 4절. 뭐가 있어? 이 기상과 이 마음으로 충성을 다한다고. 이 기상은 뭐고 이 마음은 뭐냐 이거지. 그거를 해석을 해줘야 우리가 충성이란 것들이 당연히 해야 되는구나로 다가오는 거죠. 이 마음은 뭡니까? 이 마음은 사랑, 나라를 사랑하는 거죠. 이걸 뭐라 그래? 애국이지. 그래서 애국가인 거야. 그 다음에 이 기상은 이 사랑하는 에너지를 뭐라 그래? 나를 바치는 거야. 두 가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충성이라는 게 여태까지는 절제는 내가 조금 이렇게 하면 되고, 섬기는 것도 내가 조금 이렇게 하는 거고, 내가 컨트롤 하는 거지만 그래도 내 자유잖아. 충성은 왠지 자유 같지가 않은 거야. 우리는 충성과 자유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를 고민해 봐야지. 충성이란 거는 뭐냐면은 국가에 대한 충성인데, 친구에게 충성합니까? 자녀에게 충성합니까? 부모에게 충성합니까? 조금 같긴 하지만 지나가는 옆에 있는 노인분에게 충성합니까? 누구에게 충성하는 거예요? 상사는 뭘 갖고 있어? 뭘 갖고 있길래 충성을 해? 그렇지, 권위에 대한. 충성의 대상은 권위입니다. 권위는 나를 뭐 하는 건데? 억압하는 건데? 그러면 이제 국가와 나의 관계를 생각을 해봐야죠. 국가와 권위와 나의 관계, 개인의 관계. 어떤 관계냐? 이미 우리는 여기서 답이 다 나왔어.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국가와 개인은 뭘 하고 있어? 관계를. 되게 중립적인, 가치 중립적인 단어죠. 근데 조금 친근한 단어로 해봅시다. 이 관계를. 관계를 친근하게 보는 거야. 그럼 그 단어가 뭘까요? 유대라는. 들어봤어요, 이 단어? 유대감이 있죠. 관계는 조금 가치가 중립인데 이 유대감은 조금 가치가 있죠. 이 유대감은 뭐예요? 둘이? 친함이야, 친함. 친함은 뭐를 갖고 있어? 내가 누군가와 친하려면은 뭐를 자꾸 같이 해. 밥도 같이 먹고, 사우나도 가고, 내가 서장하고, 밥도 사우나도 해야 이게 친하단 말이야. 그 유대감을 갖는 거죠. 그 유대감이 어디서 오는 겁니까? 그게 전통에서 오는 거야. 그래서 이 유대감과 전통을 한마디로 뭐라 그래요? 네이션이 공유될 때 뭐가 되는 거예요? 유대감이 생기는 거예요.
나의 존재감이 누구와 같아야 돼요? 국가와 같아야 돼. 그런데 나의 존재감이 국가에 없어. 그럼 뭐가 없는 거야? 나는 이 국가와 유대감이 없는 거지. 그래서 보수주의자들이 가끔 놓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민을 가면 이거를 잃는단 말이에요. 이민이 답이 아닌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뭐 해야 돼요? 우리는 네이션 전쟁을 해야 된다. 이 네이션을 바꿔놓지 않으면 내가 살 곳이 없어. 왜? 이 네이션이 뭐야? 나의 정체성이거든. 언어, 역사, 문화 등등. 이런 게 다 뭘로 나타나는 거야? 나의 정체성이라고. 왜 우리나라 언어가 쓰레기예요? 개념들이 안 잡혀 있으니까. 언어가 되게 약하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언어들은 대부분 다 뭘 해? 음글자이기 때문에 영어도 그냥 갖다 쓰고 한자도 갖다 쓰고 일본어도 갖다 쓰고 다 갖다 쓴다고. 근데 뭐는 없어? 뜻이 없지. 뜻을 다시 이해하려면 뭐 해야 돼? 이렇게 공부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충성도 공부하는 거야. 충성이 뭔지. 자, 충성의 기초는 뭘까요? 내가 충성한다는 건 뭐야? 그렇지. 이 기상과 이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여 즐거우나 괴로우나 나라 사랑하세요. 여기 다 담겨 있다니까. 뭐예요? 사랑이라고, 사랑. 국가를 사랑하려면 뭐 해야 돼요? 국가에 충성하는 거지. 그러면 권위에 굴복하는 겁니까? 아니라고. 사랑이 있으면 굴복하는 게 아니야. 나라를 사랑하면은 나라를 뭐 하게 되는 거야? 섬기는 거지. 그래서 처음에 단어를 그거로 잡은 거야. 사랑이라는 단어를 섬김에 들어가면 답이 다 나오는 것처럼 이 충성도 뭐가 있으면, 사랑이 있으면은 국가를 섬기는 방법이라고. 섬김이 사람에 대한 이야기였다면은, 개인과 개인에 대한 이야기였다면은, 이 충성은 뭐에 대한 얘기예요? 개인이 국가, 권위에 대한 관계입니다. 자유로운 개인은 뭘 하는 겁니까? 이 국가에 뭐 하기로? 충성하기로 결정을 하는 거야. 충성을 한다라는 것은 섬김의 연장선상에서 뭐 하는 거예요? 개인의 자유라고. 개인이 자유하는 건 뭐예요? 내가 국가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의 헌신을 택하는 겁니다. 내가 국방의 의무를 다하는 이유는 뭐야? 이 나라를 사랑하니까. 그런데 자꾸 이 나라를 쓰레기 같은 나라로 만들면은 누가 충성을 하겠냐는 거지. 자, 나는 사랑과 헌신을 줬어요. 내가 헌신을 해서 죽었어. 그러면 국가는 어떻게 해줘야 돼? 그 사람을 국가의 유공자로 남겨서 그 자손들에 대해서 책임을 져줘야지. 그 사람이 살아있으면 할 수 있는 것들을 책임져줘야지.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어? 그 가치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지. 국가에 충성을 했던 충성을 하지 않았던, 나라를 지켰던 안 지켰던 그냥 뭐 해주는 거야? 다 국가가 먹여 살려줘. 그럼 뭐더러 지켜 이 나라를. 내가 지켜서 내 자녀들을 지켜내는 가격을 국가가 그걸 잘했다 해가지고 내가 너네들 자녀들은 먹여 살려줄게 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다 같이 먹고 잘 살아야지. 그러면은 나는 뭐 한 거야?
개죽음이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뭘 안 하려고 그래? 헌신을 안 하려고 한다고. 거기에 뭐가 있어야 돼? 내가 사랑과 헌신을 하려면은 여기에 반드시 들어가는 게 필요한 게 뭐예요? 내가 죽으면 국가가 내 자식을 책임져 주겠다는 뭐가 있어야 돼? 믿음이 있어요. 믿음. 그리고 내가 이 국가를 지켜내면 뭐가 있어야 돼? 내 자식이 잘 살 것 같아라는 뭐가 있어야 돼? 소망이. 기본이 뭐야? 이 나라를 사랑하는 거라고. 내가 사랑하는데 이것들이 안 나와. 내가 죽어도 내 자식들 지금하고 별 다를 것 같지 않아. 내가 이 나라를 지켜내도 맨날 이상한 짓거리만 할 것 같아. 우리 애들의 삶은 하나도 나아지지 않을 것 같아. 그러면은 없다고. 이 헌신이 없는 거라고. 그래서 믿음하고 소망이 받쳐줘야 이 헌신이 더 값지게 이루어지는 겁니다. 개인은 헌신하지만 국가는 뭐 해줘야 돼? 이 헌신에 대한 대가를 치를 수 있는 믿음이 있어줘야 된다. 그러면 충성이 없을 수 있잖아요. 충성이 없는 자유. 나는 충성 안 할 자유가 있지. 이게 진보주의자들이 늘 얘기하는 거거든. 여기에 빠져들어가면 이제 답이 안 나오는 거야. 뭐 할 자유가 있어요? 충성 안 할 자유가 있다고. 그걸 뭐라 그래? 충성 없는 자유들이 생기기 시작하면 고립, 분노가 생겨. 국가가 나를 위해서 해준 게 뭔데? 그러면 국가는 개인에게 뭐 해? 뭐가 없는데? 권위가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권위가. 근데 권위가 없으니까 뭐 해? 권위주의로 가는 거지. 권위가 없어서 권위주의로 가면은 반드시 뭐 하게 돼 있어? 계엄 같은 걸 하게 돼 있지. 그 보수주의가 계엄을 찬양한다 하면 뭐야? 보수주의는 죽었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 고립과 분노가 결국엔 뭐를 만듭니까? 사람이 고립되고 사회에 분노하게 되면 혼돈이 일어나죠. 혼돈이 일어나면은 뭐가 사라지게 돼 있어? 공동체의 해체가 된다. 그 공동체가 남아나질 않아. 공동체가 다시 살아나려면 누가 탄생을 해야 돼? 자, 이렇게 혼돈이 왔어. 충성을 안 해서 이런 자유가 왔죠. 이걸 뭐라 그랬어요? 충성이 사랑이, 사랑 없는 자유는 방종이 오죠. 그리고 권위주의가 세지면 뭐가 돼? 불종이 오고. 이런 세상이 오게 되면 혼돈 속에서 공동체가 해체가 되는데 이걸 다시 살릴 수 있는 키워드가 딱 하나 있어요. 그래서 보수가 재건되려면 뭐 해야 돼? 이걸 해야 돼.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려고 합니다. 이게 뭡니까? 그쵸. 사랑이죠. 그 사랑인 걸 어떻게 알아? 사랑은 내 마음속에 있는 거고. 사회가 어떻게 돼야 돼? 사회가 어떻게 하려고 노력해야 돼? 헌신해야 된다고. 내 몸을 다 바쳐서, 내 재력을 다 바쳐서, 내 시간을 들여서 뭘 해야 돼? 나라에 헌신하는 충성이 필요하다. 이 헌신은 없고 나만 누리려고 그래. 와, 질서는 없네. 누구를 위한 질서야? 나를 위한 질서지. 뭐는 없는 거야? 나라에 충성할 생각은 없는 거지. 왜? 이런 거지 같은 나라에 내가 살아야 되나 이런 생각만 드는 거죠. 그러니까 뭐 하려고 그래? 이 충성이 없으니까 자산을 다 빼. 그래서 다른 나라에 갖다 놓고 누구만 없어지는 거야? 나만 도망가는 거죠. 이걸 뭐라 그래? 국가의 해체라고. 글로벌리즘.
다른 말로 세계화된 결과입니다. 지금 뭐가 사라졌어요? 애국한다면서 뭐는 안 해? 충성은 없어. 진보가 잡든 보수가 잡든 권위가 생기면 그 권위에 충성해야 되는데 충성이 없어졌죠. 자, 닭이 먼저입니까? 달걀이 먼저입니까? 내가 먼저. 국가가 나를 위해서 해주는 게 먼저입니까? 내가 국가를 위해서 하는 게 먼저입니까? 내가 먼저예요. 국가는 나를 위해서 해줍니까? 안 해줍니까? 안 해줄 거예요. 그럼 왜 해? 나는 이 헌신을. 믿음? 누구 때문에 해야 돼요? 이 사회를 왜 헌신 있는 충성된 나라로 만들어줘야 돼? 누구 때문에? 그렇지, 유산으로 남기기 위해서. 이 헌신을 뭘로 남겨줘야 돼요? 유산으로 남겨줘야 되거든. 그래서 우리가 배운 겁니다. 첫 번째, 섬김. 두 번째, 절제. 그래서 유산. 그 유산을 뭘로 남겨주는 거예요? 헌신으로서 남겨놓는 겁니다. 오늘 이렇게 네 가지를 했는데요. 예, 여러분 생각이 어떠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콜라 절제가 안 되죠. <laughs> 저도 콜라는 참 절제가 안 되는 겁니다. 그죠? 단맛 뭐 이런 것들도 절제가 되게 힘들어요. 하지만 절제를 하지 않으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많은 분들 들어와 주셔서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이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